아, 글씨 쓰고 그림 그리는 작가 원종근이라고 합니다. 어, 학교를 졸업한 이후로 줄곧 어, 작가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최근에는 캘리그라피 작가로서도 교육과 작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작업을 시작한 이후로 줄곧 어, 작가 자신, 저 자신의 내면에 대한 어떤 표현을 해왔었는데요. 첫 번째 전시 주제가 어, 자유로운 영혼이었고, 그 다음은 나를 찾아가는 여행, 하고 최근 작은 이제 여행자라는 어떠한 컨셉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어떤 작가 자신의 내면의 어떤 고요함을 찾아서 사색의 공간을 표현하는 그런 작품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 이천이십일 년도에 했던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내가 놓치고 사는 것들이라는 주제로 작업을 진행했는데, 어떤 우리 현실에서 잊혀져 가는 것에 대한 소중함을 다루는 그런 소중함을 기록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그래서 충주 시내의 오래된 건물이나 어떤 마을의 풍경을 어떤 스케치 형식으로 담아서 수묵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제가 충주 출신이긴 하지만 충주의 매력은 어, 매력이 없는 게 매력이지 않을까라는 <laughs> 생각을 잠깐 해보긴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어, 이제 앞으로 매력적인 요소가 많이 늘어날 도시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떤 미래가 있는 뭐 매력이 앞으로 충분히 발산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하고 뭐 충주는 다들 다 아시다시피 어떤 물과 자연이 좋은 도시잖아요. 어떤 그런 것들이 가장 큰 또 매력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어느 한 곳에서 얻는다기보다도 저는 일상을 생활하면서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하고 하면서 거기서 얻는 소스들이 좀 많은 것 같고요. 특히 어, 요즘은 좀 바빠서 여행을 많이 못하지만 전에는 여행하면서 많이 느끼고 어떤 새로운 것을 보면서 어떤 아이디어를 얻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작가로서 전업 작가가 가장 이상적이긴 한데 모든 작가들이 그렇지는 않잖아요. 또 경제활동도 해야 되고 작업도 해야 되고, 저 같은 경우도 경제활동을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일상에 반복된 피로감 같은 것들이 많이 쌓여 있었고, 그런 것들 와중에 이제 어떤 삶의 회의감 같은 것도 들고 어떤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이나 그런 것들이 조금 다채로울 수가 있는데, 어떤 이제 그때 나타난 제가 생각했던 주제가 어, 내가 이렇게 무엇을 위해서 이렇게 사는 건지, 내가 놓치고 사는 건 없는 건지 그 주변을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됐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어떤 인간관계나 어떤 사물이나 현상에 대해서도 한번 다시금 생각하는 계기가 됐었는데, 그때 이제 떠올랐던 게 충주 시내의 어떤 오래된 건물이나 풍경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소소하고 중요한 것들인데 어, 현실이 바쁘다는 핑계로 그런 것들을 다 저 아래로 두고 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기록하고 표현할 때 어, 굉장히 어떤 내 자신이 리마인드 되는 것 같은 느낌도 들었고, 어, 그렇게 표현하면서 굉장히 재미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충주시 음악 창작소 앞에 있는 노야주택이라는 건물인데요. 제가 평상시에 여기 지나다니면서 이 건물을 보고 아, 언젠가 한 번은 이 건물을 표현해 봐야겠다 싶었는데, 아마 그게 내가 놓치고 사는 것들이라는 시리즈를 만들게 된 계기가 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과거와 현재가 같이 공존하는 느낌을 주는 <clears throat> 되게 묘한 느낌의 건물이어서 어, 표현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재밌었던 <clears throat> 어떤 기억이 있습니다. 예술가로서 가장 보람된 일은 어떤 대중들에게 어떤 삶의 활력소나 어떤 소중한 가치를 느끼게 해주는 건데, 어, 예술이라고 하는 거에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창해 보일 수도 있고 굉장히 소소한 걸 수도 있는데, 어, 예술은 어, 생활과 밀접한 것이라는 것을 좀 인-, 알려주고 싶기도 하고, 예술은 어렵지 않고 우리 일상에 가까이 있다라는 점 하고, 모든 우리 일상 속에 보다 보면 다 예술가들의 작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다못해 어떤 도로 표지판 같은 것만 봐도 다 디자이너들이 예술적 감각을 해서 만든 것들이잖아요. 그만큼 우리 주위에 가까이 있는 게 예술이기 때문에 어떤 멀다라는 부담감을 버리고 좀 더 같이 함께 소소하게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예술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제 작품도 어, 대중들한테 그렇게 다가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보통 충주하면 어, 변화가 없는 도시 하고 머물러 있는 도시, 왜냐면 어떤 뭐 충주댐도 있고 공군부대도 있고 지역적인 지리적인 어떤 환경적인 영향도 많이 받는 도시이기도 하긴 해서 어, 사람들 자체도 저도 생활하다 보면 어떤 변화를 받아들이는 속도가 좀 늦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최근에는 근데 그 이제 충주가 문화도시가 되기 위해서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이 노력하고 있고, 충주를 보다 더 어, 예술 도시로 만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예술가의 한 사람으로서 같이 되게 돕고자 하는 마음이 크고요. 또 가장 큰 거는 어떤 인식의 변화와 어떤 사람에 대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충주시가 젊은 작가들도 많이 유치해서 지금 제가 여기 요번에 처음 시행하는 가흥예술창고 어, 레지던시 입주작가 일기로 지금 들어와 있는데, 이처럼 이런 공간이나 어, 작가들의 지원 프로그램들이 많이 생겨서 어, 충주하면 어떤 예술가들을 키워주는 도시, 뭐 이런 느낌도 같이 간다면 앞으로 충주가 좀 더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캘리그라피 작가로 활동한 지가 이제 한 십 년 좀 넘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수많은 작, 뭐 글을 써왔기 때문에 그동안 뭐 좋은 시 문구라든가 어떤 문학적인 문구, 아니면 노래 가사말, 아니면 제가 또 나름대로 만들어서 낸, 어, 제 글이나 이렇게 많이 써봤는데, 한 가지를 고른다고 생각해보면, 어, 일단 제가 요즘 생각하는 가치가, 어, 함께라는 말이 어, 굉장히 좀 제가 다가오는 것들이 많아요. 요즘 또 시대와의 흐름과도 많고, 그래서 더불어 함께라는 글을 썼던 적이 있는데 굉장히, 음, 제 가슴에도 와닿고 재미있게 표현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캘리그라피 매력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어, 캘리그라피는 그림과 다르게 그림은 그냥 눈으로 보면 되지만 이건 글씨는 눈으로 보면서 읽으면서 이제 그 감성을 전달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글씨고, 어떤 메마른 어떤 감성에, 어, 다시금 뭔가 희망을 얹어줄 수 있는 그런 작업이라고 생각을 해서, 또 캘리그라피는 요즘 대중적으로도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사람들이 배우려고 하고 취미로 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여기 residency 들어와서 좀 새로운 작품들을 좀 많이 해보려고 좀 시도하고 있고요. 또 하나의 목표는 제가 그동안 해왔던 그 여행자라는 주제의 작품을 좀 더 발전시켜서 어, 좀 더 제 내면의 세계를 담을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제 내면의 세계를 탈출할 수 있는 어, 좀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되게 좀 이중적인 말이기도 한데 내면의 세계를 잘 담아서 거기서 탈출하고 싶은 욕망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어, 같은 여행자지만 어떤 제 내면의 생각이 정리된 작품, 뭐 그런 것들로 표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전시는 우리 가흥예술창고 residency 오인의 작가들의 단체전인데요. 어, 오인의 작가가 기획해서 만든 전시입니다. 전시 제목은 기묘한 끌개고, 어떤 기묘한 끌개라는 걸 주제로 다섯 명의 작가가 되게 다양한 작품들을 선보이는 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 십삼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전시가 진행되고 예술, 어, 체험 프로그램도 같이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매주 주말 토요일마다 프로그램과 체험 학습 이런 것들이 진행되니까 많은 관람 부탁드립니다.